영장 실질 심사를 받기 위해 지난 18일 처음 외출했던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구치소 밖으로 나섭니다. 내일 오후 2시 헌법재판소에서 열리는 자신의 탄핵 심판 사건에 참석하기 위해서입니다. 당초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증인으로 나오는 23일에 헌재에 나올 것이 유력했지만 본격 대응 시기를 좀 더 앞당긴 겁니다. 헌재는 내일 3차 변론에서 국회 측이 낸 CCTV 영상 등 증거를 조사할 예정이었는데 윤 대통령이 출석하면 직접 진술을 들을 가능성이 큽니다. 윤 대통령은 셀프 변론을 통해 계엄을 선포한 배경과 국회를 무력화할 의도가 없었다는 주장을 거듭 강조할 것으로 보입니다. 윤 대통령 측은 또 가능하면 헌재 탄핵 심판에는 대통령이 전부 참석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앞서 노무현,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우 한 차례도 헌재 심판정에 나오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윤 대통령이 전격적으로 참석을 결정하면서 헌정사 첫 케이스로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. 다만 공수처 조사는 완강히 거부한 채 탄핵 심판에만 참여하는 행보를 두곤 내란 피의자가 사법 시스템을 선별하고 있다는 비판도 적지 않습니다. 윤 대통령은 영장 심사 때와 마찬가지로 법무부 호송차를 타고 경호차량 경호를 받으며 헌재로 향하게 됩니다.